2022 개정 교육과정 공통수학 1 19번째 시간 미지수가 두 개인 연립 2차 방정식입니다. 연립방정식 풀이는 문자를 줄여가면서 합니다. 이런 연립방정식이 있을 때 1차식은 한 문자를 다른 문자로 표시하기가 쉬우므로 첫 번째 식을 y 6-x로 씁니다. 그리고 아래식에 y자리에 6-x를 대입하면 우리가 익히 풀 수 있는 2차 방정식이 됩니다. 인수분해해서 x를 구합니다. X가 4일 때 y는 2고 x가 2일 때 y는 4입니다. 연립방정식 풀이는 문자를 줄여가면서 풀면 됩니다. 연립방정식을 구성하는 식 중에 1차식이 있으면 1차식은 한 문자를 다른 문자로 표시하기가 쉬우므로 한 문자를 다른 문자로 표시해서 아래식에 대입해 문자를 줄여 방정식을 풀면 되겠습니다. 이런 문제가 있을 때 첫 번째 식을 이렇게 쓸 수 있고 y 대신에 2x-1을 대입해서 정리하면 다음과 같은 익히 풀 수 있는 2차 방정식을 구할 수 있습니다. 인수분해하면 x는 마이너스 9분의 1 또는 1이고 x가 마이너스 9분의 1일 때 위식에 대입하면 y는 마이너스 9분의 11, x가 1일 때 위식에 대입하면 y는 1을 얻습니다. 다음과 같은 연립방정식이 있습니다. X는 마이너스 2y 플러스 5입니다. 이 식을 아래 대입하면 y에 대한 2차 방정식을 얻을 수 있고 인수분해하면 y를 찾을 수 있습니다. Y가 3분의 11일 때 위식에 대입하면 x는 마이너스 3분의 7, y가 3일 때 위식에 대입하면 x는 마이너스 1입니다. 연립방정식의 풀이는 이렇게 문자를 줄여가면서 해를 구하면 되겠습니다. 이런 식의 연립방정식은 둘 중에 하나가 1차식이 아니므로 한 문자를 다른 문자로 표현하기가 어렵습니다. 그런데 이런 경우에는 둘 중 하나가 인수분해 되도록 나옵니다. 이 경우에서는 첫 번째 식이 인수분해가 됩니다. 그래서 x가 2y인 경우, x가 마이너스 y인 경우 이렇게 경우를 나눠서 풀면 되겠습니다. X가 2y인 경우에 x제곱 플러스 y제곱이 50이고 x가 마이너스 y인 경우에 x제곱 플러스 y제곱이 50입니다. 첫 번째 연립방정식을 풀겠습니다. X가 2y이므로 아래식의 x에 2y를 대입하면 다음과 같은 y에 대한 식을 얻을 수 있고 여기서 y가 루트 10 또는 마이너스 루트 10임을 알 수 있습니다. Y가 루트 10일 때 x는 2 루트 10이고 y가 마이너스 루트 10일 때 x는 마이너스 2 루트 10입니다. 한편 두 번째에서 x가 마이너스 y이므로 y에 대한 이런 식을 얻을 수 있고 여기서 y는 5 또는 마이너스 5입니다. Y가 5일 때 x는 마이너스 5이고 y가 마이너스 5일 때 x는 5입니다.
하나 더 풀어보겠습니다. 첫 번째 식을 인수분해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2x가 y일 수도 있고 x가 마이너스 2y일 수도 있습니다. 이때 다음 식을 연립해서 해를 구하면 되겠습니다. 첫 번째, y가 2x인 경우에 아래식에 대입하면 다음과 같은 x에 대한 2차 방정식을 얻을 수 있고 여기서 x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6이 됩니다. X가 루트 6일 때 y는 2루트 6, x가 마이너스 루트 6일 때 y는 마이너스 2루트 6입니다. 한편 두 번째에서 x가 마이너스 2y이므로 아래식에 대입하면 다음과 같은 y에 대한 2차 방정식을 얻을 수 있고 여기서 y는 플러스 마이너스 3입니다. Y가 3일 때 x는 마이너스 6이고 y가 마이너스 3일 때 x는 플러스 6입니다. 다음 연립방정식을 풀어보겠습니다. Ab가 2이므로 아래식에 대입하면 a 플러스 b는 6이 됩니다. 그래서 요 연립방정식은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. 두 식 중에 하나가 1차식이므로 한 문자를 다른 문자로 표현해서 위식에 대입합니다. 그러면 2차 방정식이 나오고 이걸 만족하는 a는 근의 공식에서 3 플러스 루트 7 또는 3 마이너스 루트 7입니다. A가 3 플러스 루트 7일 때 위식에 대입하면 b는 3 마이너스 루트 7이 되고 a가 3 마이너스 루트 7일 때 위식에 대입하면 b는 3 플러스 루트 7이 됩니다. 다른 방법으로 연립방정식을 풀어보겠습니다. AB가 2이고 a 플러스 b가 6. 이 식을 보면 AB를 두 근으로 갖는 2차 방정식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. 두 근의 합이 6이고 두 근의 곱이 2이므로 AB를 두 근으로 갖는 2차 방정식은 다음과 같습니다. 이 2차 방정식의 해는 근의 공식으로 다음처럼 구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a가 3 플러스 루트 7일 때 b가 3 마이너스 루트 7이 되고 a가 3 마이너스 루트 7이라고 하면 b는 3 플러스 루트 7입니다. 이런 식으로 연립방정식의 해를 구할 수도 있습니다.